엘지전자가 전 사업부를 대상으로 대규모 희망퇴직을 발표했습니다. 만 오십 세 이상 직원과 저성과자까지 포함하는 조건, 그리고 최대 삼 년치 연봉과 자녀 학자금 지원이라는 파격적인 보상안이 제시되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한국에서 희망퇴직이라는 단어가 가장 크게 회자된 분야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은행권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기업 역사에서 역대급 희망퇴직으로 꼽히는 은행권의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분만 집중하세요. 은행권의 희망퇴직은 주로 연말 혹은 인사개편 시기에 집중적으로 실시됩니다. 배경은 명확합니다. 금융환경의 불확실성, 디지털 전환, 그리고 고정비 절감이죠. 특히 인터넷 뱅킹과 모바일 뱅킹이 확산되면서 영업점 축소가 불가피해졌고 그 과정에서 고연차 인력을 줄이는 것이 자연스러운 수순이었습니다. 은행들은 매년 수백에서 수천 명에 달하는 희망퇴직을 받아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역대급 희망퇴직이란 말이 처음 크게 회자된 해였습니다. 이 해에만 오 대 시중은행에서 사천 명 이상이 희망퇴직으로 회사를 떠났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여파와 저금리 기조 속에서 비용 절감이 시급했기 때문에 은행들은 적극적으로 희망퇴직을 추진했습니다. 한 해 수천 명 단위의 퇴직자가 나온 것은 한국은행 역사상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오 대 은행에서 약 이천삼백 명이 희망퇴직을 신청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역시 거의 같은 규모, 약 이천삼백구십여 명이 회사를 떠났습니다. 은행권에서는 매년 희망퇴직 인원이 이천 명 이상을 유지하며 연례행사라는 말까지 붙었습니다. 그만큼 구조조정 압박이 상시화되었다는 뜻이죠. 인원 규모만큼 주목받은 것은 바로 보상입니다. 대표적으로 케이비국민은행은 육백칠십사 명의 직원이 희망퇴직을 했을 때 특별퇴직금으로 무려 이천이백억 원 이상을 지급했습니다. 직원 일 인당 평균 삼억 원이 넘는 거액을 손에 쥔 것이죠. 여기에 법정퇴직금, 학자금, 의료비 지원까지 더해져 사실상 황금퇴직이라는 평가까지 나왔습니다. 신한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농협은행 역시 매년 수백억 원에서 수천억 원대의 퇴직금을 쏟아부었습니다. 은행권의 희망퇴직은 한국 노동시장의 중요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은행은 고연차 고임금 구조를 줄이고 대신 젊은 세대나 디지털 전문가를 충원하며 체질 개선을 꾀합니다. 반면 직원 개인에게는 갑작스러운 경력 단절과 재취업의 부담이 남습니다. 또 수천 명 규모의 퇴직자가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것은 금융산업의 불안정성과 고용시장의 불확실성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엘지전자의 전사적 희망퇴직 발표는 충격적이지만 그 이전의 은행권은 이미 매년 역대급 규모의 희망퇴직을 경험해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천 명을 정점으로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천 명 이상이 떠나며 수천억 원대 보상금이 지급된 현실. 희망퇴직은 이제 한국 기업사회에서 단발적 사건이 아니라 구조조정의 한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 엘지전자의 결정이 은행권과 마찬가지로 매년 반복될지 아니면 일시적 선택으로 끝날지 우리 모두 지켜봐야 할 시점입니다.